잘 나가는 이재명 남양주시장과 난타전 도민에 부끄럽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와 관련돼서 이제 지금 제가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조광한 서울 남양주시장이 뭐 그 노무현 대통령 때 청와대 비서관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광한 그 이제 시장이 이제 선거 선거 때 이런 거 이렇게 경선 후보로 결정, 권리당원 조광한입니다. 이렇게 되면 문재인 대통령에서 청와대에 모셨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문재인 대통령도 청와대에서 모셨습니다가 문재인 대통령을 모신 게 아니라 민, 문재인 비서실장을 모신 거죠. 아, 민정수석이었나? 아무튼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에서 문재인이 상관이었다는 건데, 이거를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이제 문제가 됐었지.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 비서관 그러면서 여기서 뭐 김대중 대통령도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남양주시, 내가 남양주 살잖아. <laughs> 이 골 때리는 거예요. 내가 골 때리는 걸 얘기하면 조광한 시장은 시장을 주웠어. <laughs> 시장을 주웠습니다, 여러분. 원래 시장이 되지 못한 상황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남양주 시장이 되는 거로 이제 결정이 거의 사실상 결정이 나 있었던 사람이 최민희 의원이었단 말이에요. 음. 최민희 의원이 거의 남양주 시장으로 되는 거로 결정이 되고, 딴 사람들한테 오지 마! 여기 내 거야! <laughs> 뭐 이런 상황이었어. 아이고, 그거는, 그거는, 그건 내가 그 상황을 다 지켜봤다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격정지 오 년이 걸리, 선거법 위반으로 자격정지 오 년이 걸리면서 최민희 의원이 나가리가 나면서, 어, 그러면서 조광한 후보가 거의 주웠다고. 주웠는데, 근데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내부에서 보면은 저쪽에서 국민의힘 계열, 새누리당 계열에서 온 사람들도 많이 민주당으로 넘어온 상태였어요. 점퍼를 바꿔 입으신 분이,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겠지만, 남양주의 의장을 하셨던 분, 그리고 남양주 시장이 새누리당 쪽이었단 말이에요. 그쪽에 있었던 뭐 부시장 이런 사람들이 대거 민주당으로 넘어옵니다. 뭐 시의원들도 그렇고 장난 아니었어요. 이게 베렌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넘어온단 말이야. 그랬는데 그 그쪽에서 넘어오고 막 그랬었는데, 어느 상황이었냐면 조광한 시장이 결정적으로 문제가 뭐냐면 안철수를 지지했었어. 안철수를 지지했었다고. 그래서 저 그 나가냐 마느냐의 그 박지원하고 이렇게 안, 박지원 안철수 이렇게 쭉 가는 그 그룹에 같이 나가냐 마냐를 두고 이제 막 물음표가 쳐졌던 사람인데 민주당이 남았지. 그러면 공천을 받겠냐고요. 공천 받기 힘들지. 그랬는데 남양주에서 딱 해서 경선을 준비하고 있는데 최민희 이 의원이 내가 남양주시장 할 테니까 다 이렇게 정리, 교통 정리가 된 상태에서 본인이 낙마하면서 조광한 후보가 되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 조광한 디스, 장난 아니었어. 그러면서 무슨 뭐 누구랑 이렇게 막 서로 멱살 잡고 싸우고 와 그러면서 이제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조광한 시장은 절대 친문이, 지금 이 친문으로 분리되거나 극문으로 분리된 사람이 아닌데, 졸지에, 졸지에 말이죠. 졸지에 이재명 지사랑 꽝 붙으니까, 이재명 지사랑 꽝 붙으니까 친문이 돼버리네. 그거 물고서 막 그 이재명 지사 싫어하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친문 조광한 이러고 있단 말이야. 언제부터 조광한이 친문이었지? 대단한 정보력이 아니라 제가 남양주 살아서 그래요. <laughs> 자, 남양주 살고 이 꼴을 다 지켜봤기 때문에 아는데, 그래서 조광한 시, 시장이 이게 애매해. 거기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조광한 시장님이 또 웃긴 게 뭐냐면 그런 거야. 어제 어떻게 되, 되다가 야, 너 외대 나오지 않았냐? 근데 외대 나왔는데, 근데 남양주 시청에 지금 외대 애들 깔리고 있는데 뭐야? 그러니까 조광한 시장이 외대 중학과 나왔나? 어디였지? 아무튼 외대 선배라고. 근데 외대에서 학생운동 했을 때 그때 그 외대 패밀리를 이렇게 무르르 몰고 온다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저거 또 뭐 사고 나갔구만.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를 디테일하게 얘기 안 하지만 아이고 외대 선배님들이 또 남양주에서 사고를 터뜨리네. <laughs> 그래서 내가 아유 골치 아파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랬는데 그거를 가지고 또 이제 이재명 시장이 또 가만히 놔두나? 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서로 난타전이 벌어지면서 감사하겠다. 지금 남양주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냐. 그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되니까 조광한 시장 입장에서도 다음이 없는 것 같거든. 다음, 그러니까 조광한 시장은 다음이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음에도 노가, 이게 다음에 남양주, 남양주시 경선에서 통과할 가능성이 매우 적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뿌리가 없어. 그냥 남양주 시장을 주웠기 때문에 이게 뿌리가 없는 데다가 거기다가 그 후배들하고 이렇게 남, 외대 패밀리 좀 불러 모으고 했는데 밑에서 사고치고, 그리고 뭐 경기도에선 감사하겠다고 하고 그렇게 되는 상황에서 돌파구는 하나지. 그러면서 졸지에 친문시장이 돼버렸어. 친문시장이 돼버리고, 그리고 이 남양주시장 자리를 가지고, 어? 그렇잖아요. 그러면 최민희 의원은 자기가 못 된다 하더라도 또 자기 사람은 받고 싶잖아. 근데 조광한이 자기 사람인가? 그리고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도 자기 사람 이렇게 받고 싶고 뭐 이렇게 내년 또 대선과 관련돼서도 돼 있잖아요. 그러면 조광한 후, 시장 입장에서는 자기 자리 보존하고 다음 지방선거에서도 또 이 자리를 보존하고 하려면 난타전을 하면서 자기 이름값 높이고 인지도 높이고 할 필요가 있지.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라고요, 여러분? 잃을 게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서워.
잃을 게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섭고 구석에 몰, 이게 배수의 진을 친 사람이 되게 무섭다니까. 조광한 시장은 배수의 진을 친 상태에서 졸지 거물하고 붙으면서 또 이재명 시장도 이렇게 감사 열한 차례 전환쟁이 두 차례 서로 맞고발하면서 뉴스가 되면서 졸지에 조광한 시장은 이름이 확 떴지. 역시 디스는요, 여러분. 디스는 거물을 해야 되고 거물이 디스를 받아줘서 서로 주고받으면 뜨는 거야. 선, 거기다가 선별복지냐 보편복지냐 뭐 얘기가 나오는 거에다가 이재명 시장의 기본소득이 특별히 그거를 이제 걸리다, 걸리다가, 응? 그렇게 돼서 십오만 원, 조 시장은 정부가 정한 기준에 따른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 문재인 정부가 시킨 대로 했는데 경기도가 왜 나한테 시비세요? 그러면서 이, 이걸 확대하고 기본소득제를 이재명의 기본소득을 경기도 내부에서 디스를 하고 이렇게 되죠. 남양주시 비서실 A팀장이 공금 이십오만 원을 유용했으니 중징계라는 통보도 했다. 이 A팀장, A팀장님 혹시 이, 이 팀장님이 외대 선배인가? <laughs> 모르겠다. 이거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업무 추진비로 이만 오천짜리 커피 상품권 이십 장을 구매, 그중에서 열 장을 총무과 예산기획, 예산 기획예산과 직원에게 나눠준 게 공금 유용이라는 이유였다. 이렇게 해서 남양주 수원시를 뺀 이십구 개 시군에만 총 천백오십이억의 특조금을 지급한다고 발표했다. 남양주와 시원이 지원금을 지역화폐가 아닌 현금으로 줬다는 이유에서였다. 지역화폐로 줘야만 한다는 특조금을 준다는 정식 공문은 없었다. 계속 시비인 거지. 그러니까 조광한 시장은 이재명 시장이 밀고 있는 보편복지 그리고 지역화폐 이 두 개를 걸고 넘어지면서 전선을 지피면서 이재명의 상대에 있는 기초단체장 이 이미지를 확실히 굳힌 거지. 이야. 그래서 이 싸움은 이 싸움은 이게 골 때리는 꿀잼 싸움으로 됐다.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또 다른 서로 다른 정치적 배경을 하면서 친, 친노 친문임을 표방해왔다 그러는데 조 시장이 친노 친문 그렇게 분리되기보단 여기서는 그렇게 돼 있다가 동교동 라인 타고 있다가 김대중 대통령 하고 있다가 이쪽 저쪽 다리를 너무 넓게 걸, 걸친 사람 이런 거였고, 안철수 쪽 지지 쪽 요 라인 탄 게 결정적인 거로 인식되고 있었던 사람인데 이렇게 해서 이재명에 맞서는 사람 이렇게 인식이 돼서 조광한은 어찌됐, 어찌됐건 간에 뭐 이게 뭐 왕 떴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름 석자 하나는 확실히 각인시켰다. 아, 그렇죠. 이재명 지사는요, 상대, 이게 이재명 지사가 상대할 필요가 없는 사람을 상대할 필요가 없는 사람을 상대를 해서 많은 걸 잃었다. 그렇죠. 조광 시장 인지도 대박 얻었지. 남양주에서 한 번 더 시장할 가능성이 되게 높게 돼, 높게 높아졌지. 이 와중에서 속이 뒤틀릴 사람은 이, 이걸 지켜보면서 속이 뒤틀릴 사람은 엉뚱하게도 최민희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